내가 먹고 싶은 건 아니고 뱃속에 우리 튼튼이가 딸기 먹고 싶대요.
딸기? 알겠어. 오늘 마트에 있는 딸기는 전부 다 내가 사가야지.
그렇게 많이는 필요 없고요. 세일하는 걸로 두 팩만 사와. 요즘 딸기값도 장난 아니더라.
두 팩으로 되겠어? 당신 요즘 한 번에 3인분은 먹잖아. 아니, 뱃속에 아이는 하나가 있는데 어째 먹는 건 3배로 늘어났는지 몰라.
뭐야, 그래서 내가 먹는 게 아까워? 우리 아이 튼튼하게 하려고 먹는 거잖아.
누가 아깝대? 나는 우리 마누라 밥 먹는 모습만 보면 행복해. 딸기 말고 또 뭐 먹고 싶은 거 없어? 내가 퇴근길에 다 사갈게.
그럼 올 때 닭강정도 부탁해. 지하철역 근처에 우리 자주 가는 닭강정집 알지?
거기 닭강정은 매운맛이 제일 괜찮던데. 달달한 맛이랑 매운맛이랑 반반 섞어서 사갈게. 당신 닭강정에는 맥주 마셔야 하는 사람인데 못 마셔서 어떡하지? 원래 우리 집 맥주 킬러잖아.
아, 진짜. 맥주 딱 한 모금만 마셨으면 소원이 없겠다. 아무리 우리 튼튼이를 위해서라곤 하지만 맥주 못 마시는 게 가장 힘들어.
이제 거의 다 왔잖아. 조금만 더 참아. 다음 달에 아이 낳고 나면 당신 원하는 맥주 실컷 마시게 해줄게.
진짜지? 아주 그냥 편의점에 있는 맥주 내가 다 마실 거야. 아, 맥주 이야기하니까 더 못 참겠네. 이따 올 때 무알콜이라도 하나 사오면 안 돼? 아니다, 그냥 참아야지.
왜? 무알콜은 괜찮잖아.
아니야, 괜히 그거 마시면 맥주 더 마시고 싶어져. 오빠만 사와서 마셔. 대신 남기지 말고 다 마셔야 돼.
내가 당신도 못 먹는데 어떻게 술을 마시냐?
괜찮다니까. 내가 못 먹으니까 당신 마시는 거라도 볼래? 대신 남기면 안 돼. 냉장고에 있으면 자꾸 생각난단 말이야.
알겠어. 그럼 딱 한 캔만 사갈게. 이따 봐.
응, 조심해서 와. 저는 결혼한 지 3년이 되었고 결혼 전부터 남편은 아이를 정말 간절하게 원했어요. 정확하게 이야기하자면 자기를 쏙 빼닮은 아들을 갖길 원했습니다. 저는 신혼생활을 1년은 하고 싶어서 임신을 뒤로 미뤘었는데 신혼생활 끝나고 아이를 가지려고 하니까 바로 생기지도 않았어요. 이래저래 서로 노력하는 힘든 시간이 지나고 어렵사리 아이가 생겼을 때 저보다 남편이 훨씬 더 좋아했습니다. 그리고 얼마 후에 뱃속의 아이가 아들이라는 걸 알게 되고 나서는 남편이 정말 하늘을 날아갈 듯이 기뻐했습니다. 아이 태명인 튼튼이도 남편이 지은 거예요. 그리고 저는 얼마 전에 아이를 낳게 되었고 바로 산후조리원으로 들어갔어요. 여보, 오늘 퇴근하고 들를 거야? 우리 서준이 보러 와야지.
응, 가긴 가야지. 근데 오늘은 좀 피곤해서 내일 갈게.
당신 어제도 안 왔는데 오늘도 안 와? 나 하루 종일 심심한데 와서 얼굴이라도 좀 보고 가지.
미안해. 요즘 일이 너무 바빠서 피곤하네. 내가 내일은 꼭 갈게.
우리 서준이 태어난 지 며칠이나 됐다고.
당신 너무 무관심한 거 아니야? 아이 태어나기 전에는 세상에서 가장 좋은 아빠가 되어줄 것처럼 해놓고선 벌써 마음이 변하면 어떡해?
아, 그게 말이지. 나도 좀 이상하다 싶어. 우리 아이가 태어나기만 하면 세상에서 가장 예쁠 줄 알았거든. 근데 원래 갓 태어난 아이는 좀 안 예쁜가? 당신도 그래?
그게 뭔 소리야? 지금 무슨 소리를 하는 건지 모르겠네. 당신은 이제 아빠가 되었는데 그게 할 소리라고 생각해?
아니, 내 말을 좀 들어봐. 나는 아이가 태어나면 나랑 똑 닮을 줄 알았거든. 딸도 아니고 아들이잖아. 근데 보면 볼수록 나랑 닮은 구석이 하나도 없는 것 같아서 그렇지.
이제 태어났는데 닮았는지 안 닮았는지 어떻게 알아? 아직 이목구비가 제대로 잡히지도 않았어. 그리고 몇 번이나 봤다고 벌써 그런 소리야.
TV에서 보면 처음에 태어나자마자 딱 보고 얘가 내 아들이구나, 내 핏줄을 이어받은 내 자식이구나, 이런 생각이 든다고 하잖아.
근데 우리 서준이가 지금 당신을 안 닮았다고 생각하는 거야.
조금 안 닮을 수도 있지. 나보다 당신을 더 닮을 수도 있지. 나도 처음에는 그렇게 생각했어. 근데 이상하게도 보면 볼수록 나랑 닮은 구석이 하나도 없는 것 같아.
대체 뭔 소리를 하고 싶은 거야? 당신 이상한 생각하고 있는 건 아니지?
나만 그런 게 아니라니까? 우리 엄마도 서준이 보더니 그러더라. 아무리 봐도 우리 집안 핏줄 아닌 것 같다고.
와, 진짜 어이없네. 어머님은 지금 며느리가 10달 배 아파서 낳은 자식한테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당신 자신 있어? 당신이나 어머님이 한 말에 책임질 자신 있냐고.
아니, 무슨 책임까지 져? 그냥 솔직히 그렇다는 거지.
지금 우리 아들이 당신 친자식이 맞는지 의심하는 거잖아. 진짜 기가 막히고 코가 막혀서 말이 안 나온다. 내가 이 꼴 보려고 너랑 결혼했나 싶어 한숨만 나와. 애 낳고 며칠이나 지났다고 이런 모욕을 당해야 해.
그냥 해본 소리야. 그리고 확실하게 해서 나쁠 거 없잖아. 엄마도 잘 모르겠다고 하니까 이번 기회에 검사를 받아보는 게 좋지 않을까?
기어코 그 말을 입에서 꺼내는구나. 그래, 한번 해보자. 검사해봐. 대신 세상에 공짜가 어딨어? 날 의심했으니까 검사하는 대신에 당신 친자식으로 밝혀지면 이혼 서류에 도장 찍을 각오해.
검사를 해서 내 아이가 맞으면 서로 좋은 거지. 그냥 확인을 하자는 건데 왜 그렇게 신경질적으로 나와?
지금 내가 신경질을 안 부리게 생겼어? 나보고 바람 피워서 남의 자식 낳았냐고 의심하는 거잖아.
의심하는 게 아니고 단순히 확인을 해보자는 거야. 누가 봐도 나를 안 닮았으니까 그렇지. 덕분에 오해가 풀리면 당신도 좋은 거잖아.
그거야 당신 생각이고. 친정 부모님한테 이 모습을 보더라도 똑같이 말씀하실까? 딸 자식이 애 낳고 산후조리원에 들어앉아 있는데 남편이랑 시댁에서 유전자 검사하겠다고 하는 이 상황이?
장모님이랑 장인어른한테는 굳이 이야기할 필요 없잖아. 우리끼리 조용히 알고 넘어가면 그만이지. 괜히 걱정하시고 괜히 기분만 나쁘시겠지.
그러니까 기분 나쁠 거 잘 알면서 왜 그래? 그래, 검사하자고. 나도 이런 오해받고는 더 이상 못 살겠다. 검사해서 당신 자식이 아니면 내가 이혼하고 집을 나갈게. 대신에 당신 자식이면 어떻게 할래?
어떻게 하긴 뭘 어떻게 해? 그냥 오해가 다 풀리고 잘 지내면 그만이지.
나는 결혼 생활까지 걸었는데 당신은 아무것도 안 걸어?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해? 나 그냥 집에 안 들어갈래. 조리원 기간 끝나면 서준이랑 같이 우리 엄마 집에서 지낼 거야.
뭔 소리야. 일단 집으로 와야지.
너는 부모 자격도 없어. 내가 사람을 정말 잘못 봤네. 당신이나 당신 부모들이나 앞으로 서준이 볼 생각도 하지 마.
여보, 그냥 해본 말이야. 설마 내가 진짜로 검사하겠어?
검사하라고. 뭐가 필요한지 말만 해. 당신이 알아서 신청하고 얼마든지 검사 맘대로 해봐. 그 대신 앞으로 우리 서준이 얼굴은 못 보는 거야. 알겠지? 남편은 기어코 아이 유전자 검사를 신청했습니다. 자기 말로는 본인은 이제 그렇게 생각을 안 한다는데 시부모들이 하도 의심을 해서 어쩔 수 없다 하더라고요. 저는 맘대로 하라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조리원에서 나왔고 아이와 함께 친정에 들어가 있어요. 검사 결과는 당연히 남편과 유전자가 일치한다고 나왔죠. 저는 남편 만난 뒤로 하늘에 맹세코 부정한 짓을 한 번도 저질러 본 적이 없습니다. 친정 부모님도 그 사실을 알고 뭐 그딴 집안이 다 있냐며 당장 이혼하라고 하셨어요. 남편은 검사 결과를 들은 이후로 매일 친정집에 찾아와서 무릎 꿇고 싹싹 빕니다. 자기가 잘못했다고 제발 저랑 우리 아들 보고 집으로 돌아오라고 하면서요. 시댁에서도 아버님 어머님이 매일 전화해서 잘못했다고 하시네요. 아이가 너무 아빠를 안 닮아서 혹시나 하는 마음이었다면서요. 한때는 진짜 이혼을 할까 생각도 했었지만 아이가 불쌍해서 일단 한 번은 용서해줄 생각이에요. 대신 시부모는 앞으로 제 허락 없이 우리 아들한테 접근 금지고 남편도 앞으로는 제가 하는 말에 토달지 말고 쥐죽은 듯이 죄인처럼 살라고 했습니다. 정말 속 터지는 일이지만 어쩌겠어요? 시부모는 앞으로 철저히 개무시하고 남편은 오직 아이만을 위해 살게 하려고요.
언니, 나 뭐 하나만 물어볼게요. 언니 혹시 기성이 오빠라고 알아요?
기성이 오빠요? 글쎄요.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아니, 언니랑 동갑이에요. 언니랑 같은 고등학교 나왔다고 하길래 혹시 아는 사람인가 해서요.
글쎄, 기성이. 저는 잘 모르겠네요. 제가 학교 다닐 때 남자애들이랑 그렇게 친하게 지내지 않아서.
아, 그 오빠는 언니 이름 알던데? 아니, 그냥 술 먹다가 이야기가 나와서 한번 물어본 거예요. 신경 쓰지 마세요.
뭐 하다가 알게 된 사람인데 아가씨가 저한테 안 하던 연락까지 다 해요? 친한 사람이에요?
아니에요. 그냥 술자리에서 오늘 처음 봤는데 이런저런 이야기 하다 보니까 고등학교 이야기가 나와서 아무튼 모르는 사이면 됐어요. 신경 쓰지 마세요.
그래요. 알겠어요. 다음에 매부랑 조카랑 다 같이 밥 한번 먹어요.
알겠어요. 오빠한테도 안부 전해줘요. 아, 맞다. 그리고 우리 엄마가 언니 연락 좀 자주 했으면 좋겠대요.
아, 알겠어요. 어머님한테는 제가 연락드릴게요.
네, 그래요. 다음에 봐요.
네, 다음에 봐요. 그때 신우가 무슨 헛짓거리를 하고 돌아다니는지 눈치를 챘어야 했는데 그러지 못했어요. 신우는 저보다 3살 어리고 결혼을 일찍 해서 6살 딸아이가 있는 유부녀입니다. 하지만 애엄마로서 책임감 있는 모습을 보여준 적도 없고 맨날 친구들과 술이나 마시다가 남자들이랑 합석을 하고 나이트나 클럽에 갔다가 신우 남편에게 걸려서 크게 혼난 적도 여러 번 있었습니다. 저렇게 노는 걸 좋아하면 차라리 결혼이나 일찍 하지를 말던가? 뭐가 그리 급해서 20대 초반에 결혼을 하고 저렇게 놀러 다니는 건가 싶었어요. 신우가 저는 생전 처음 들어보는 남자 이름을 물어봤을 때도 또 정신 못 차리고 이상한 짓 하고 돌아다니는구나 생각은 했었지만 그게 저한테까지 불똥이 튈 줄은 몰랐습니다. 그로부터 2달 정도의 시간이 지났고 그 사이 신우는 바람 피우던 것을 남편에게 들켜서 이혼당하고 집에서 쫓겨났어요. 딸도 남편 쪽에서 데려가 버렸고 정말 말 그대로 아무것도 없이 몸만 쫓겨났습니다. 갈 곳이 없으니 그 뒤로는 계속 시댁에서 지내고 있고 결혼하고 애 낳은 뒤로는 직장 다닌 적도 없이 살림만 하고 있었기 때문에 맨날 집에서 술만 마시고 신세 한탄을 늘어놓더라고요. 솔직히 제 동생도 아니고 평소 신우의 생활 습관을 알고 있기 때문에 불쌍하다는 생각보다는 드디어 올 것이 왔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신우의 이혼은 시간이 지날수록 엉뚱하게도 제게 책임이 돌아오기 시작하더라고요.
얘, 너는 그전부터 다 알고 있었다면서? 네 신우가 잠깐 실수로 잘못된 길로 빠지면 너가 그러지 못하게 막았어야지. 뻔히 네 동창이라는 놈이 순진한 여자애를 꼬시는 걸 옆에서 보고 가만히 있었어.
어머님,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저는 두 사람이 무슨 일이 있었는지 들어본 적도 없어요. 정말 처음 듣는 이야기예요.
얼씨구, 이제 와서 발뺌한다고 멀쩡히 일어난 일이 없어지니? 그 못된 놈이 너랑 같은 고등학교 동창 출신이라며?
저는 정말 몰라요. 그때 아가씨도 저한테 한번 물어본 적 있었는데 같은 학교만 나왔지 저는 이름 들어본 적도 없어서 남이나 마찬가지예요.
너는 아까부터 자꾸 몰랐다고 하고 너랑 상관없다고만 하는데 이미 일이 이 지경까지 됐는데 몰랐다고 하면 다냐? 내 딸은 이혼녀가 됐어. 너가 이 집에 시집 왔으면 이젠 우리 집안 식구나 마찬가지인데 너는 어쩌면 네 시누 일에 관심이 하나도 없니?
신우가 저한테 말이라도 한 번 한 적이 없는데 제가 어떻게 알겠어요? 만에 하나 제가 신우가 바람 피우는 걸 알았다고 해도 남녀 문제를 제가 어떻게 말려요? 온 동네방네 바람 피운다고 소문이라도 내고 다녀야 했을까요?
이게 어디서 잘했다고 끝까지 말 대답이야? 너 이번 일에 대해서 책임 회피할 생각하지 마. 내 딸이 잘못되기라도 하면 전부 너 책임인 줄 알아.
하지만 애 있는 유부녀가 바람 피우다가 현장을 들켜서 이혼당하는 와중에 어떻게 별일이 없을 수가 있겠어요. 신우의 남편이 제일 처음 그 사실을 알았고 나중에는 상대방 남자의 와이프까지 모든 사실을 알게 되면서 서로 고소를 하고 완전 난리도 아니더라고요. 간통죄가 폐지되면서 대놓고 바람을 피운다고 한들 처벌할 방법도 없으니 이혼만 하면 별일 아닐 거라 생각했는데 옆에서 지켜보니 지옥도 이런 지옥이 없었습니다. 서로 집에 찾아오고 흉기까지 들고 있는 바람에 경찰도 부르고 난리도 아니었어요. 거기에 고소는 고소대로 당해서 위자료까지 물어줘야 하는데 신우는 가진 돈도 없으니 시댁에서 대신 내줄 수밖에 없었죠. 그 집안 상황 자체가 신우네 시댁에서 해주신 집에 살고 있었던 데다 남편 혼자 외벌이를 하다 보니 결혼 생활 동안 모아놓은 재산도 없어서 이혼당할 때도 빈손이었어요. 거기에 위자료까지 내야 하니 시댁 입장에서는 미치고 팔짝 뛸 노릇이었죠. 시모가 저한테 한 말도 있고 괜히 신우 얼굴 봤다가는 불똥 튈까봐 저는 시댁 근처에도 안 가고 있었는데 신우가 먼저 시비를 걸어오더라고요.
언니, 사실 다 알고 있었죠?
아니, 또 뭐가요? 제가 알긴 뭘 알아요.
이 좁은 동네에서 한두 다리 건너면 다 아는 사람들인데 절대 모를 리가 없지? 언니가 처음부터 다 알고 있었지만 나한테 모른 척한 거야. 나한테 그 남자 만나지 말라고 말해줄 수 있었잖아요.
제가 분명히 그때 모른다고 말했잖아요. 저는 그 남자랑 같은 학교 나온 거 말고는 아무런 연관도 없다니까요. 아가씨 이야기는 다 들었는데 저도 안타깝게 생각해요. 하지만 제가 무슨 죄가 있다고 자꾸 저한테 이러시는 거예요?
언니, 자꾸 아니라고만 하지 말고 솔직하게 이야기해봐요. 언니 동창들이나 주변에 있는 사람들 중에 그 오빠 아는 사람이 한 명 정도는 있었을 거 아니에요? 저는 그 남자가 유부남인 줄도 모르고 만난 거예요. 내가 피해자라니까요?
아가씨가 바람 피운 건 사실인데 무슨 피해자 타령이에요? 제발 정신 차리고 반성하세요. 나이도 아직 젊은데 앞으로 안 그러면 되죠.
진짜 너무 뻔뻔하다. 끝까지 언니 책임은 하나도 없다고요? 알겠어요. 계속 그렇게 해봐요, 어디?
신우의 말은 처음부터 끝까지 다 거짓말이에요. 두 사람은 유부남 유부녀라는 것을 다 알고 만났었고 이혼하는 과정에서도 증거가 다 나왔으니 위자료 판결이 나온 거죠. 이제 와서 뻔뻔한 거짓말을 하면서 저한테 책임을 뒤집어 씌우려고 하는데 저는 이 상황에 제가 잘못한 것이 뭐가 있는지 모르겠더라고요. 본인이 애딸린 유부녀 신분으로 다른 가정에 있는 남자를 만나서 즐겨놓고 이제 와서 왜 저한테 처음부터 말리지 않았냐고 하는 건지 이해를 못하겠어요. 남편에게 이 상황을 이야기했을 때도 자기 엄마랑 여동생이 지금 정상이 아니라면서 일일이 말싸움하지 말고 아예 대응을 하지 말라더군요. 그렇게 저도 무시를 하고 시간이 지나면 신우도 본인 잘못을 알고 알아서 조용해질 거라 생각했지만 완전 제 착각이었습니다. 그 두 사람의 피해망상은 점점 심해져만 갔고 이제는 대놓고 저한테 욕을 하더라고요.
야, 너 며칠 전에 바다 놀러 갔다면서? 우리 집은 이렇게 풍비박산이 났는데 너는 팔자 좋게 가족여행이나 가냐? 어떻게 그렇게 생각이 없니?
우리 딸 생일이고 그때 남편 휴가라서 같이 다녀온 거예요. 저희가 잘못한 것도 아닌데 언제까지 신우 눈치 보면서 기죽어 살아야 하는데요?
아니, 집안에 이런 흉흉한 일이 생겼으면 올여름이라도 조용히 집에서 보내야지. 뭘 잘했다고 네가 희희낙낙 놀러 다니고 있어?
저는 잘못한 거 없다고 생각해요. 제가 혼자 놀러 간 것도 아니고 가족 여행 간 것 때문에 이런 소리까지 들어야 돼요?
뭐? 너가 잘못한 게 없어? 내 딸 이혼하고 이렇게 살고 있는데 네가 뭘 잘했다고 큰 소리야? 너가 처음에 귀뜸만 해줬어도 우리 딸이 이 지경까진 안 됐어.
제가 정말 웬만하면 이런 말까진 안 하려고 했는데 진짜 어머님도 너무하시네요. 아가씨가 유부남이랑 눈 맞아서 바람난 걸 자꾸 왜 저한테 이러시는 거예요? 동네 똥개들 마냥 아무 남자나 다 좋다고 따라다니는데 그걸 제가 어떻게 막아요?
뭐? 똥개? 너 진짜 미쳐도 단단히 미쳤구나. 너가 시애미 앞에서 할 말이 있고 못할 말이 있지. 니네 집에서 너를 이렇게 가르쳤냐?
진짜 지긋지긋해. 더 이상 당신네들 연락 안 받고 싶으니까 앞으로 할 말 있으면 남편 통해서 하세요. 차단할 테니까.
야, 너 이리 와봐.
말은 저렇게 담담하게 했지만 실제로 남편이랑 엄청나게 싸웠습니다. 싸웠다기보다는 제가 일방적으로 화를 냈다는 표현이 맞을 것 같네요. 이런 상황에서 도저히 너네 집안 며느리 못 해먹을 것 같다고 나도 이혼하겠다고 했고, 남편은 제 카톡을 보더니 앞으로 시댁과 인연 끊고 얼굴 보는 일 없이 살자고 하더라고요. 저희 남편 평소에 정말 조용하고 화내는 일도 잘 없는 사람인데 그날 저녁에 시댁에 쳐들어가서 한바탕 뒤집어 놓고 왔다고 해요. 앞으로는 신우가 됐건 시모가 됐건 저한테 연락하는 일 없을 거라고 하는데 남편도 그동안 많이 참고 있었나 봅니다. 신우랑 시모한테 정식으로 사과받고 싶냐고 물어보길래 그냥 평생 얼굴 안 보고 사는 게 더 나을 것 같다고 했더니 그렇게 해주겠대요. 남편이 이렇게 든든한 사람인 줄은 그동안 미처 몰랐어요. 앞으로 시댁에 무슨 일이 있건 기념일이건 명절이건 저는 안 갈 겁니다. 그 인간들은 애초에 자기들이 뭘 잘못했는지도 모르기 때문에 아무리 시간이 지나도 변함없이 똑같을 거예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